오늘 두 번째 영상은 극초기 코인 닥코인입니다. DAC 코인, Digital Asset Coin, 토종 코인이고요. 6월 달에 개발이 됐고 7월 21일 날 본격적으로 출시가 됐습니다. 그러니까 극초기라고 얘기할 수 있죠. 앱을 쭉 봤는데 좀 봐야 될 부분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. 뭐 앱의 완성도라고 얘기해야 되나요? 완성도는 꽤 높은 것으로 좀 보여지고요. 백서하고 로드맵까지 잘 갖춰져 있습니다. 이 만들어진 이 플랫폼을 보고서 제가 뭘 느꼈냐면 파이코인에 가고자 하는 방향이 좀 보이지 않나 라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. 물론 DApp 같은 것들은 아직 구성이 아직 안 돼 있고 아직 해야 될 것들이 많아 보이지만 좀 이렇게 그 비전이나 미션 같은 것들이 어떤 생태계를 이렇게 구축을 하고 나서 상장을 하는 이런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괜찮아 보이고요. 초기니까 선점하셔갖고 채굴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특이한 부분이 팀 채굴을 인정을 합니다. 그래서 스폰서 아이디가 있어서 보상이 아주 강력할 것으로 이렇게 예측이 되니까 제 스폰서 아이디가 있으니까 그걸로 들어가셔서 같이 초기 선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영상 오른쪽에 V자 표시에 회원가입하는 링크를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그거 쓰시면 되고요. 영상을 지속적으로 만드는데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. 해주시면 더 좋은 코인들, 다양한 코인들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극초기 코인 DAC입니다. 김치, 이건 좀 말을 잘못 썼네요. 김치 코인에 의한 보상이 강력합니다. 김치 코인인데 보상이 강력합니다. 팀 채굴에 의한 보상이 강력하다는 그런 얘기입니다. 선점이 중요합니다. 토종 코인이고 쭉 봐왔는데 파이코인이 가는 방향을 좀 엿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꽤 괜찮은 토종 블록체인이 나온 것 같습니다. 로드맵과 백서 이미 많은 부분이 구현돼 가고 있고요. DAC 코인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가입이 먼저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먼저 오른쪽 V자 표시에 가입 링크를 해놓았으니까 그쪽으로 먼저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시간이 좀 되시는 분들은 다 앱에 있는 내용입니다. 제가 좀 추린 거거든요. 그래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DAC Digital Asset Coin은 토종 코인입니다. 현재 mainnet이 지금 개발 중이고 나중에 구축되고 그 다음에 코인 거래소에 상장이 진행되면 블록체인 암호화폐로 변한다고 합니다. 목표는 이렇고요. 상장 시점 및 DAC 추정 가격 2022년 내년에 한국 한 곳, 해외 한 곳을 상장시킬 거라고 얘기하고 있고요. 액면가가 500원이고 적정 가격은 약 상장 후 1년 지나서 6,000원 정도를 보고 있다고 합니다. 로드맵이고요. 다 앱에 있습니다. 한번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. presale은 뭐 1,000원에 하겠다는 얘기가 있네요. 공모는 또 2,000원. 채굴이 지금 시작하니까 빨리 우린 채굴을 많이 하도록 해야겠습니다. 채굴 방법은 총 발행량이 4억 DAC입니다. 4억 닥이라고 얘기하죠. 뭐 개발자들이 일단 7,000블록을 채굴 완료를 했고 POW 방식으로 1일 2개에서 10개 블록이 채굴되고 있다. 향후 30년간 채굴되도록 설계되어 있다고 합니다. 꽤 기네요. 핸드폰 채굴로 24시간 365일 이루어지고 상장 후 매매를 할 수 있고 재단이 개발한 스마트 포스 가맹점을 통해 물건 대금으로도 결제할 수 있다. 이 스마트 포스 가맹점을 이 로드맵이나 백서에 보면 아주 상당한 수의 제휴업체를 명시를 해놨어요. 뭐 10,000개 이상 이렇게 얘기를 해놨는데 제가 이걸 보고서 아마 이 내용들이 아마 결국은 파이코인들이 가고자 하는 방향이랑 좀 일맥 좀 상통하지 않나 그렇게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채굴 풀 구성, 채굴 팀이죠. 중요하다. 팀 채굴입니다. 그래서 앱 내 메뉴에서 개인 프로필에서 팀 구성 아이디를 등록하고 자신 아이디를 다른 팀원들과 공유하면 보상 비율이 일정량이 주어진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꼭 팀 채굴에 참여를 하시기 바랍니다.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앱에 있는 내용을 공지하면 오피셜 공지가 7월 23일 날 금요일 날 DAC 채굴 앱이 재설치가 됐습니다. 버전 1.22라고 얘기를 하고요. 통합결제 시스템이 개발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. 베타 테스트를 시작하고 있고 다양한 결제에도 사용되고 있다고 합니다. 사용될 거라고 합니다. 그 다음에 스마트 플랫폼 구글 스토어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. 실제 구글 스토어에 이 스마트 플랫폼 앱이 있습니다. 이 별도의 앱인데요. 채굴 앱이랑 또 따로 있습니다. 이 스마트 플랫폼 앱은 채굴까지도 되고 거래소, 펀드 및 제휴업체 상거래, P2P, 로또, 송금, 분양, 경매까지도 포함되어 있습니다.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거래소 상장은 M+12입니다. 지금이 바로 요 시점이죠. 회원가입은 아래 링크로 들어가시면 됩니다. 오른쪽에 제가 해놓을 테니까요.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요. 회원가입 및 채굴 매우 간단합니다. 요걸 보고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링크를 타고 들어가면 요 창이 뜹니다. 요 창에서 닉네임을 넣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ID, 본인의 ID인데 숫자로만 8자로 넣으셔야 돼요. ID 숫자로만 8자, 1, 2, 3, 4, 5, 6, 7, 8 뭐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스폰서 ID는 생략이 가능한데 생략을 하지 마시고 꼭 스폰서 ID, dacdino, 닥디노 요거를 넣어주시면 팀 채굴에 의한 보상이 강력하다고 하니 꼭 넣어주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이제 바로 채굴창이 이렇게 뜹니다. 이 자물쇠 모양을 클릭을 하면 채굴이 시작이 됩니다. 메뉴를 잠깐 볼까요? 뭐 이렇게 오피셜 공지 내용이 주로 있고요. 뭐 닥코인에 대한 설명, FAQ, white paper, 로드맵, 다양하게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내 프로파일 있고요. 그래서 이게 극초기 코인이고요. 그래서 얼른 선점하는 게 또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팀 채굴도 가능하고 그거에 따른 보상이 꽤 크다고 하니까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같이 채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외에 계속적으로 뭐가 개발 소식이라든가 이런 공지들이 계속 나올 것 같아요. 그래서 정확히 저도 이게 뭐 얼마씩 하루에 채굴이 되는지는 아직 확인이 안 됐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채굴을 시작을 했고요. 영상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